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코바늘 뜨기를 하려고 하면 항상 사슬 뜨기를 먼저 해놓고 거기다가 무늬뜨기를 해야 되잖아요. 근데 그 부분을 생략을 하고 바로 무늬뜨기를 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. 그러니까 사슬을 만들어 가면서 무늬를 뜨는 방법이에요. 첫 코는 그냥 이렇게 당겨서 묶어줄게요. 한길 긴뜨기를 뜬다고 하면 한길 긴뜨기는 기둥코가 3개잖아요. 3개를 먼저 떠주세요. 그런 다음에 맨 첫 번째 코 여기다가 찔러서 뜨는데 이렇게 풍덩 찔러주세요. 그냥 이렇게 여기 한 가닥만 찌르지 마시고 여기까지 두 가닥 볼록 나온 부분까지 같이 푹 찔러서 사슬 한 코를 떠줄 건데요. 이 실을 조금 느슨하게 떠주세요. 원래 우리 처음에 코 잡을 때는 한 단계 큰 바늘로 잡듯이 이것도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 약간 느슨하게 실을 빼서 사슬 하나만 먼저 떠주세요. 그런 다음에 한길 긴뜨기처럼 한번 감아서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. 다시 지금 이 사슬 하나를 뜬 게 바닥 사슬뜨기를 뜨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여기에 찔러서 뜨는데 이렇게 뒤에까지 봐서 풍덩 찔러주세요. 두 가닥이 들어가도록. 그런 다음에 사슬 하나를 떠줄 건데 약간 실을 길게 뺍니다. 그리고 한길긴뜨기 뜨듯이 감아서 여기도 풍덩 찔러서 실을 좀 길게, 의도적으로 좀 길게 빼주세요. 사슬 하나를 뜨고 감아서 한 번, 두 번. 길게 빼주고 사슬 하나를 뜨고 한 번, 두 번. 여기를 길게 푹 찔러서 길게 빼주세요. 안 그러면 당겨집니다. 밑에가 이렇게 오그라들어요. 벌써 이렇게 떠지죠. 좀 편한 것 같기는 하네요. 뜨는 방법도 쉽고. 감아서 풍덩 찔러서 좀 실을 느슨하게 빼주고 한길긴뜨기를 떠주세요. 여기까지 떴는데 여기도 깔끔하게 나오고 뒷부분도 깔끔하게 나오네요. 이 방법은 좋은 것 같습니다.